짜오쭈루 먹고 싶은 사람 야옹. 옳지. <laughs> 고양이 몇 살인가요? 한 살이요. 오늘 며칠이죠, 여러분? 야, 오늘 데이 생일이야. 오늘 데이 생일이네. 데이 생일 축하해. 오늘 데이 생일 파티 하자. 이거 봐라. 고양이 선글라스다. 데이야, 일로 와봐봐. 데이 선글라스 한번 써보자. 너무 귀엽지, 이거 봐봐. <laughs> 귀여워. 선글라스, 선글라스 한 번만. 어, 어, 어이구 예뻐라. 아, 잠깐만. 머리, 머리 다 알겠어. <laughs> 잠깐만. 내려야 돼. 콧잔등에 내려야 돼요. <laughs> 귀여워. 너 머리가 큰가 봐. 좀 작은 거 같다. <laughs> 귀여워. 귀여워, 이거 봐. <laughs> 갑자기 세상이 노랗게 보여. 야, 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아, 알았어, 벗겨줄게. 아, 너무 귀엽다. 근데 이거 튀기면 난리 칠 것 같은데. 그리고 우리는 이제 생일 케이크를 준비해 볼 거야. 고양이 접시가 있는데 제가 고양이 접시에다 준비를 해야겠다. 음, 데이랑 똑같이 생겼어. 아, 다 물로 돼 있네? 어떡하지? 캔이 물로 돼 있어, 다. 물고 어떡해. 그런 방법이 있지. 이거를 동그랗게 이렇게 이걸로 이제 탑을 쌓는 거야. 어때? 얘, 이거 막대. 오! 될 것 같아. 아, 개뿔 안 되는데? <laughs> 그냥 만들자. 와! <laughs> 그럴싸한데? <laughs> 그럴싸한데? 그럴싸하죠? 일로와 이제 데이야. 생일 잔치 해야지. 일로와. 데이 일로와. 생일 케이크 있잖아, 생일 케이크. <laughs> 저거. <laughs> 이거 봐. 짜오쭈루? 어.
짜오쭈, 짜오쭈, 이거. 어, 냄새 맡더니 가만히 있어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데이의 생일 축하합니다. 야, 여기 있어. 야, 짜오쭈, 짜오쭈루. 아유, 짜오쭈네. 짜오쭈를 안 먹어 또? 짜증났대. <laughs> 짜증났어? 알았어. 모자 씌웠다고 되게 싫어하네. 모자랑 선글라스 때문에 싫은가 봐. 아, 귀여운데. 너 그러면 이거 생일 케이크 앞에 친구들한테 나눠준다 이거. 안 먹을 거지? 메이야, 우리 첫째 고양이 이쁘지? 오늘은 둘째 고양이 생일이에요. 알고 있어요? 메이? 얘는 암컷이고 집에 있는 고양이, 우리 집에 있는 고양이는 수컷이고. 얘가 지금 좀 아파서 엄마네 집에 요양 보낸 거예요. 이제 다시 합칠 거야. 빠잉.